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이라는 게 좀 나올 거예요. 이제 사실 삼각형의 합동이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이제 합동이라는 거는 이제 어디서 이제 나오는 말이냐면, 그래서 이제 합동이라는 말 자체는 우리가 이제 모든 도형에서 다 쓰이는 말이거든요. 이제 무슨 뜻이냐면 도형의 모양과 크기가 같아가지고 하나로 겹치면은 완벽하게 겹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삐져나오는 부분 없이 완벽하게 겹칠 수 있는 상태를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이제 실제로는 이제 삼각형이면 삼각형, 자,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자, 이렇게 이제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이제 서로 완벽하게 겹쳐질 수 있는 두 도형을 서로 합동입니다. 두 도형 서로 합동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이거는 사각형에서도 오각형에서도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원이나 이런 도형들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합동인 원 이런 말을 쓰는 거고요. 이제 입체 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서로 모양과 크기가 같은 두 직육면체 이런 것들도 서로 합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입체 도형들도 다 이제 합동인 입체 도형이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합동이란 말은 이제 모든 도형에 다 적용이 되는 말이라고 좀 보셔도 되는데, 그럼 우리 합동이라는 말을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요. 자, 이렇게 이제 이 순서를 쓴 건 이제 뭘 쓴 거냐면요. 자, 내가 만약에 삼각형 두 ABC하고 두 삼각형 이제 ABC하고 두 DEF를 서로 겹친다고 생각을 해보면, 겹쳤을 때 A라는 꼭지점이 자, 이렇게 하나로 겹쳤을 때 D랑 겹쳐지겠죠. 그렇죠? A라는 꼭지점은 D랑 겹쳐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는 AC라는 변은 DF랑 이제 겹쳐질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각 C는 각 E랑 F랑 겹쳐지겠죠. 자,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명칭이 붙는데, 자, 겹쳐지는 점을 우리는 대응점이라고 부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겹쳐지는 변인 AC하고 DF 같은 것들을 우리는 AC하고 DF는 서로 대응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이라는 말을 쓰는데, 자, 지금 이렇게 ABC하고 점 ABC하고 이제 대응하는 점은 차례대로 DEF니까 대응하는 점의 순서에 맞게 삼각형의 꼭지점들을 서로 이제 나열을 해놓은 거고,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말을 이렇게 세 줄짜리 기호로 이제 나타냅니다. 자, 저렇게 쓰면은 이제 여기는 이 식은 ABC하고 DEF는 서로 합동입니다라는 말을 이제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합동 기호를 쓰게 되면 또 이제 조금 오해할 수 있는 것들이 처음에 자, 이렇게 합동인데 이렇게 두 줄짜리 써요. 이제 두 줄짜리 쓰는 것들은 자, 합동인 걸 의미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잘못 쓰는 사람들도 좀 있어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 식에도 나와 있지만 이 두 줄짜리 의미는 식에서는, 즉 등호는 넓이가 같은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이 과정이나 이제 풀이 과정 같은 데서 가끔 가다가 이제 이런 게 써져 있는 것들을 나중에 보게 될 텐데, 그때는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걸 의미하지 삼각형의 합동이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건 아니에요. 뭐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이면 사실은 한 가지로 겹쳐지는 도형이기 때문에 넓이가 같은 것도 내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두 줄짜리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넓이가 같은 걸 의미하지 서로 합동인 걸 의미를 하는 건 아니니까 합동이라고 할 때는 반드시 세 줄짜리 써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가끔가다 두 줄짜리를 이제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잖아요. 뭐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자, 이렇게 이제 넓이를 이제 나타내는 이제 기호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ABC 넓이는 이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뜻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절대로 이제 합동이라는 걸 나타낼 때는 반드시 세 줄짜리를 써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저렇게 하시면 아마 뭐 이런 EX 같은 문제들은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이제 서로 겹쳐져 있는 꼭지점이나 대응변이나 대응각들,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들이 어딘지 알아보고 걔네들 길이나 각의 크기 구하는 문제들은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딱히 이제 뭐 문제 풀 저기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가로 알아야 될 개념은 이제 이 정도인데, 자, 삼각형 합동 조건이라는 것들. 자, 그러면 삼각형의 합동 조건, 이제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삼각형이 서로 얘네들이 합동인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이제 어떻게 알지? 이런 거를 이제 확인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삼각형이 어떤 부분을 비교했더니 서로 합동이구나 라고 주장할 수 있는 도구 같은 건데, 실제로 삼각형이 서로 합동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세 변의 길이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합동이라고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서 세 변의 길이를 하면 삼각형 한 가지로만 그릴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얘기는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반드시 그게 다 같은 삼각형이다라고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거꾸로. 그래서 세 변의 길이를 할 때, 자, 그 다음에 삼각형 결정 조건 중에 하나였던 변의 길이를 두 개를 알고 있고, 즉 두 변의 길이를 서로 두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확인해보고, 내가 그 끼인 각이 같으니까 얘네들은 삼각형이 한 가지구나, 즉 같은 거 합동이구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자, 한 변과 양 끝각으로도 삼각형을 한 가지로 그릴 수 있었으니까 이게 그대로 합동 조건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삼각형에서 세 변을 비교했는데 길이가 같아, 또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거 확인했는데 끼인 각이 같아, 또는 한 변의 길이 같은 거 확인했는데 양 끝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네? 라는 게 확인이 되면 아, 두 삼각형 합동이라고 나머지 것들 비교 안 해봐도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조건에 의하면 삼각형이 딱 한 가지로만 그려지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얘네들을 합동 조건에도 자, 세 변의 길이가 같아서 합동입니다. 이런 말 쓰지 않고요. 두 삼각형은 무슨 무슨 합동입니다. 라고 이렇게 합동 조건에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이제 변이라는 거는 영어로는 사이드 이렇게 이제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는 각 같은 경우는 앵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았을 때 두 삼각형 합동입니다. 라는 말을 이제 뭐라고 하냐면 두 삼각형 서로 SSS 합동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변 세 개가 같으니까 S를 세 개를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두 삼각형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아서 합동입니다. 라는 말을 이제 여기서는 자, 두 변, 변이니까 S를 두 개 쓰겠죠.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게 각이죠. 각이 하나 같으니까. 그래서 두 변 사이에 각을 하나 이렇게 끼워가지고 실제 알파벳도 이렇게 끼워 넣어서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습니다라는 뜻으로 이런 영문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삼각형은 SAS 합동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아서 그렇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여기도 한 변과 양끝각이 서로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변과 양끝각이 같아서 합동입니다. 라는 말을 이제 양끝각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우리가 이제 한 변에, 저 여기는 가운데 한 변에 양끝각이 같아서 합동이다 라는 뜻으로 ASA 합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두 삼각형 ASA 합동입니다 라고 하면은 한 변과 양끝각이 같아서 이제 합동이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동 조건에 저렇게 이제 이름이 붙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SSS, SAS, ASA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건데 그냥 여러분들끼리 뭐 편하게 읽으려면은 뭐 3S, 스스스 뭐 이렇게 마음대로 읽으셔도 돼요. 다만 어디 가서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 학교에서 뭐 발표를 한다거나 그럴 때에는 반드시 알파벳 SAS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고요. 뭐 여기서 수업 때는 편하게 그냥 3S, 스스스, 뭐 사스, 뭐 아싸, 뭐 이렇게 마음대로 읽어도 돼요. 다 알아들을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렇게 합동 조건 세 가지를 보고 우리가 이제 문제도 뭐 간단하게 18-1번 같은 데서 합동 조건 말해봐라 라고 시키면은요. 18-1번에 뭐 가로 1번 같은 경우는 8, 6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보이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합동 조건 얘기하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자, 세 가지 중에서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으면은 이거죠? A, S, A, S, 이게 사스 합동 이렇게 이제 그 합동 조건을 쓸 때는 여기 있는 이 알파벳으로 반드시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보통 이제 처음에는 이런 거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에 해당하는 용어들, 기호 이런 것들 이제 좀 뜻을 인지했는지 알기 위해서 EX 문제 같은 것들이 나오고요. 실제 이제 조금 문제들은 어떤 것들이 주로 나오냐면, 자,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거 확인됐으니까 합동인 두 삼각형을 찾아가지고 그림에서 어떤 변의 길이를 구해봐, 각의 크기를 구해봐 라는 것들이 문제 대부분을 이뤄요. 그러니까 거기 52쪽에 예제 18번 좀 보시면요. 자, 52쪽 예제 18번 보시면 돼요. 거기 있는 얘네들은 어떤 문제냐면 두 삼각형이 서로 이제 합동 것들이 좀 그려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정삼각형 하나가 좀 그려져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정삼각형 하나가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삼각형을 좀 스럽게 그려주자. 정삼각형, 네, 정삼각형 이제 적당히 두 개가 이제 그려져 있고, 이 두 개의 정삼각형을 이용해서 이제 그림을 만든 건데, 자, 여기서 이제 CE의 길이를 이 그림에서 구해보라고 시키는 거예요. BC하고 CD만 알려줬죠. 그러면 눈치 빠른 사람이면 CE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 그게 아닙니다. CE의 길이를 구하는 것보다는 이제 그 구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합동의 삼각형을 찾아서 그 CE의 길이가 얼마라고 주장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CE의 길이가 얼마인지 구하는 것보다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수 있어야 이제 좀 이 문제를 푸는 의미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항상 이제 이게 초반에 합동 문제 다뤄주실 때 늘 하셔야 되는 일이 뭐냐면, 자, 우리는 CE의 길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럼 CE의 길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초반에는 단순하게 CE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중에 우리 합동 삼각형들이 누구누구 있나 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CED하고 크기가 비슷한 거는 조금 있어 보이진 않잖아요. 자, 근데 CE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중에는 CEA라는 삼각형도 있는데, 자, CEA랑, 자, 요놈이랑, 자, 크기가 좀 같아 보이는 것들을 조금 이제 숨은 그림 찾기 해보면은 ABD하고 CAE하고 서로 조금 모양하고 크기가 좀 비슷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그런 게 눈에 바로 들어온다면, 자, 그러면 내가 ABD하고 ACE하고 서로 조금 비교를 해볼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를 작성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런 식의 작성을 조금 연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BD에서 AB 길이는 그러면 내가 여기 보이는 AC의 길이하고 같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의 길이가 이제 왜 이렇게 3인 줄 알 수 있냐면 삼각형 ABC가 문제에서 정삼각형이라고 그랬거든. 정삼각형이라고 아직 굳이 써져 있으니까 걔네들 이용하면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인데 걔네들의 한 변이 삼각형 ABD에 있는 한 변인 AB이기도 하고 ACE에 있는 한 변이 AC이기도 한 거니까 얘네들이 서로 이제 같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렇게 따지면 ABD에 있는 AD라는 선분과 AE라는 선분도 삼각형 ADE의 한 변, 정삼각형의 한 변이니 얘네들도 길이가 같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겠네 하면서 이렇게 그 같은 이유를 이제 쓱 간단하게 한번 적어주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의 풀이 과정들을 이제 조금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럼 마지막으로 ABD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한 변을 더 추가로 같은지 확인할 수 있으면은 내가 SSS 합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AB하고 AD, AB하고 AD가 AC하고 AE랑 서로 각각 같다라고 주장했으니까 여기는 각 BAD하고 각 EAC가 서로 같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으면 제 이 SAS 합동, 즉 SAS 합동으로도 이제 합동 조건을 설명할 수가 있는 게 가능해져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BD의 길이하고 CE의 길이는 서로 같은지 아닌지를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아직 합동인 걸 설명 안 하면은 이제 그거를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사실 없어요. 이제 A, B, BD하고 CE는 같은지 아닌지는 왜 같은지 이유를 확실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 그런데 각 BAD하고 각 CAE는요, 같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여기 두 각이 겹쳐져 있는 CAD라는 각의 크기를 만약에 동글로 표시해 보면, 자, 각 BAD는, 자, BAC가 60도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한 내각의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라서 60도이기 때문에 60 플러스 세모로 각 BAD를 그림에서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 각 CAE도 마찬가지야. 여기 60 플러스 세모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제 조금 더 정확하게 쓰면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적당히 적고 60 플러스 세모라고 안 적고 이제 여기서 60 플러스 CAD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되는데 이제 그림에 세모 표시했으니까 이렇게 쓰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두 각이 서로 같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충분히 되죠. 정사각형의 한 내각과 겹쳐져 있는 한 각을 이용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자, 이렇게 이제 설명하시면은 이제 두 변과 끼인 각이 같다라고 설명이 되는 게 가능하죠. 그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인 이유가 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삼각형 서로 합동입니다라고 이렇게 이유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유를 작성하고 결론, 두 삼각형 서로 합동.
삼각형 ABD와 삼각형 ACE가 합동인데, 자, 여기다가 옆에다 꼭 합동 조건의 이름을 가로로 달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이 어떻게 합동인지 다 설명이 됐고, 뭐 문제에서 말하는 CE의 길이는 BD하고 서로 이제 겹쳐지니까 8cm라고 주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변의 길이를 알아내면 되는데, 이렇게 아래는 가정에서 어떤 삼각형이 합동인지를 찾아가지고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됩니다. 또는 각의 크기가 어떻게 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합동인 걸 이용해서 이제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찾는 거고요. 이제 다 이런 식의 풀이 과정들을 조금 초반에는 이제 작성해 주세요. 이게 개념 한 통에서는 뭐 사실 그걸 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 비원 교재에서는 그걸 하셔야 돼요. 이따가 이제 좀 메모를 남겨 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합동의 삼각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이유를 이렇게 이제 써내는 일을 하는 건데, 이제 별로 쓴 것도 없죠. 변의 길이 뭐뭐 같은지 적고 각의 길이 뭐뭐 같은지 이제 적어서 그 옆에다가 같은 이유 정도만 간단하게 적은 거예요. 뭐 글로 막 수학 일기 쓰듯이 막 이렇게 거창하게 쓰실 거 전혀 없고요. 딱 이 정도만 쓰면 됩니다. 책에서도 보면 여러분들 교재 해설지나 뭐 쌤 같은 데 이런 데서 교재 해설지 이런 거 보면은 이 이상으로 적혀져 있지도 않아요. 여기다가 조금 말을 좀 더 붙이긴 하는데, 뭐 여기서 크게 더 붙여, 이게 더 들어가는 내용도 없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제 쓰는 것들을 좀 여러 가지 더 이제 유제들이나 비원교재 하나 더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거기 이제 같은 페이지에 유제 18-1번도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보면 정삼각형 두 개가 합동인 게 그려져 있다라고 이제 문제에서 그랬고, 이렇게 두 개가 이제 그려져 있는데, 자, 이게 정사각형이 합동인 게 서로 두 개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서 문제에서 HA하고 HE의 길이의 합을 구해봐라 라고 시키고 있죠. 네, 그림 그리고 좀 얘기를 해드리면, 뭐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여기서 이제 HA하고 AH죠. AH하고 HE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HA하고요. 자, HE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이 AHE잖아. 그럼 이제 요거랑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서 이제 보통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일단 합동의 정삼각형이 두 개가 그려져 있다고 했으니까 AE의 길이하고 AC의 길이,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다 같을 텐데, 그럼 여기서 잘 보면은, 자, 여기 동글동글 표시한 이 각은, 자, 지금 60도니까 서로 같을 거고, 이런 데도 이제 다 60도라서 같겠지. 그럼 AHE하고 크기가 비슷해 보이는 게 이제 AFC도 있겠고 ABF도 있을 텐데, 어떤 게 서로 합동일지는 뭘로 가려내시면 되냐면, 같은 각에 같은 변의 길이 일단 다 표시를 해보시고, 자, 여기를 세모 가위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세모 가위 합은 반드시 60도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잘 보면은 삼각형 ABC에서 BAC라는 각의 크기도 60도니까 얘네 둘의 합이 60도가 돼야 돼서 동글 세모와 가위 합이 60도였다면 여기도 둘의 합이 60도야 되니까 반드시 가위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은 좀 드러나는 게 좀 보이죠? 여기 한 변 AB하고 AE의 길이가 서로 같은데 동글 가위 동글 가위 이게 양 끝까지 서로 같잖아. 그러면은 내가 AHE하고 여기는 ABF가 서로 합동인 걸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HE하고 ABF가 서로 합동이라는 걸 설명해야 되는데 우리가 조금 순서를 좀 맞출게요. 대응점. 여기 지금 가위, 동글, 나머지 한 각 같으니까 가위, 동글, 나머지 한 각 가기에서 자, 지금 순서가 AH인가? 여기 가위, 나머지, 동글 이렇게 있으니까 가위, 나머지, 동글 이렇게 좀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왜 합동인지 이제 작성을 그 이유를 글로 하라고 하면 이렇게 그냥 기호로 하시면 돼요. 선분 AB하고 선분 AE가 정삼각형의 한 변이라서 같습니다. 그냥 이게 정삼각형의 한 변이라고 하면 되죠. 그냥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쓰시면 돼요. 정삼각형의 한 변. 그래서 이제 합동이 정삼각형의 한 변이니까 뭐 더 구체적으로 쓸 거면 여기다가 합동이란 말을 써주시면 되겠죠. 합동인 정삼각형의 한 변. 자, 그 다음에 이제 각 A, 각 B하고 각 E가 서로 똑같죠? 각 B하고 각 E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밖에 없으니까. 자, 여기 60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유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합동인 정삼각형의 한 각. 자, 이제 뭐 그냥 글씨 연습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이유를 작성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 자, 지금 여기 있는 각 BAF나 각 EAH나, 자, 지금 보면은 우리가 정삼각형의 한 내각에서 여기는 세모를 빼서 여기는 가위가 나왔으니까 60 빼기 이제 그림에다 표시한 거 이용해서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60 빼기 세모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이제 이유를 이런 식으로 이제 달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변과 이제 양 끝에 있는 두 각이 서로 같은 걸 설명했으니까 합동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데, 쟤네들이 서로 합동이라고 주장할 때는 이렇게 대응점 순서 맞춰서 적어 놓으시고 옆에다 합동 조건까지. 자, 이건 보면 이제 한 변과 양 끝각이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합동 조건 이름까지 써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하시면 이제 풀이 과정 다 쓴 거고요. 이제 변의 AH하고 HE의 길이는 얘네들의 합은 여기 있는 AF하고 BF의 합으로 구해내시면 되는데, 문제에 그 길이는 주어져 있으니까 이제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쓸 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학교 1학년 2학기 과정 뭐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대체로 이렇게 쓸 수 있는지 뭐 수행평가로도 시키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어떻게 쓰는지 다 충분히 읽어보시고요. 자, 여기처럼 똑같이 이제 개념 한 통에도 한번 이제 유제 풀 때 이따가 이제 써보시고요. 뭐 쓰는 것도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 거기 51쪽에 20-1번이요. 여기 해당되는 문제는 아니지만 이제 자주 나오는 그림이니까 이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사실 쓰는 과정은 이렇게 써서 뭐뭐가 합동입니다 이렇게 쓰는 것들을 틀이 거의 다르진 않아요. 우리가 두 삼각형을 어떤 삼각형을 비교를 할 건데, 자, 어떤 삼각형 비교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뭐가 같은지 다 이유를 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합동인데 어떤 합동인지 합동 조건의 이름까지 쓰시면 끝나요. 보통 5줄 안에 끝나는데 대여섯 줄 안에. 자, 그래서 이제 뭐 복잡한 문제가 아니면은 대여섯 줄 안에 끝나고요. 근데 복잡한 문제까지는 이런 이유를 쓰라고 나는 시키진 않을 거니까 이렇게 이제 학교 교과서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좀 자주 나오는 그림 정도는 작성을 할 줄 알아야 학교 이제 단원평가나 뭐 수행평가 같은 데서 이제 좀 곤란을 겪지 않으니까. 자, 여기 정사각형 두 개가 그려져 있다고 문제에서 그랬고요. 자, 지금 산 모양이죠. 정사각형 모양에 산이 두 개가 있는 거고, 이렇게 정사각형 꼭대기를 다른 반대편 정삼각형 한 꼭지점까지 이제 선분을 연결해서 이런 모양의 그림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삼각형 ACD하고 합동인 걸 찾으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삼각형 ACD하고 이제 합동인 것 같은 그림을 좀 찾으면 BCE야. 자, ACD를 조금 회전시키면 BC라는 삼각형이 될 것 같지 않나요? 라고 이제 의심을 해보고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안 되면 이제 다른 거 찾아서 이유를 쓰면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삼각형 ACD하고 BC가 이게 결론부터 말하면 얘네들이 합동인 건 맞는데, 그러니까 왜 합동인지 그 이유를 쓰는 거지. 그럼 이제 AC는 이제 변의 길이 같은 거 찾아보니까 AC라는 선분의 길이는 BC에 있는 BC라는 길이와 같겠죠. 왜냐하면 정삼각형 ABC 한 변이니까. 그러면 이제 정삼각형의 한 변 이렇게 글로 쓰거나, 이것도 귀찮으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정삼각형의 한 변 이렇게 네, 글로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AC하고 BC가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CE의 길이와 자, BCE에 있는 CE의 길이와 ACD에 있는 CD의 길이도 마찬가지죠. 자, 정삼각형의 한 변이라고 이제 확인을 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럼 여기서 변의 길이가 나머지 BE하고 AD가 같은지를 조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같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이유가 아직 합동인 거 설명 못했기 때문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까지 설명했고, 그러면 이제 BC와 CE, 그 다음에 AC와 CD가 각각 이제 같은 변의 길이라고 확인했으니까, 자, 여기를 보시는 거죠. 또 ACE, 여기 있는 이 각의 크기를 세모라고 해놓으면, BCE는 여기 60도 더하기 여기 세모한 게 BCE고요. 그 다음에 각 ACD는 60도 더하기 세모한 거죠. 자, 그러면은 AC와 CD 사이에 껴있는 각이 각 ACD와 BC와 CE의 사이에 껴있는 각인 BCE가 여기 60 더하기 세모, 60 더하기 세모에서 이제 서로 같다라고 주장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변과 끼인 각이 같으니까 서로 합동이다라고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합동인 걸 설명하고, 이 문제들에서는 어떤 것도 잘 물어보냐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추가로 이 얘기도 해볼까요? 자, 그럼 이제 여기가 몇 도일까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이렇게 이제 합동 삼각형 저기 있으니까 저기 표시야 각 저기를 뭐 P라고 할까? 점의 이름은 따로 안 정해놨는데 여기 책에는 없는데요. 각 APE의 크기는 얼마겠니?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어요. 그럼 이거 몇 도라고 주장할까요? 네, 사실 여기 세모도 가격 크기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온 거예요. 세모는 가격 크기가 몇 도일까요? 여기가 60, 60, 여기 세모 합치면 180이니까. 세모도 60도죠. 그쵸? 네, 세모 크기 사실 구할 수 있는데, 자, 그럼 이제 여기가 60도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120도일 거고, 그러면 각 BCE가 이제 120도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까지 문제가 좀 나오기도 하니까 보여드릴게요. 그럼 동글 여기 가위 이렇게 하시면요. 그럼 동글 가위 여기 이렇게 모으면 180인데 여기 있는 이 빗근침 부분이 120도였잖아요. 그러니까 동글하고 가위 합이 이제 삼각형 세 네 개의 합에 의해서 60도 되는 거 인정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여기까지 괜찮으면, 자, 그러면 여기를 동글 가위라고 표시했으면 삼각형 ACD에서도 자, 여기랑 둘이 서로 대응각이니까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서로 이제 여기는 합동인 삼각형의 대응각이기 때문에 여기 동글가위라고 정했으면 대응각 찾아서 동글가위 표시해 놓으시면요. 그럼 이제 삼각형 이제 BDP에서 이제 조금 모양을 이제 알아보시면은, 자, 삼각형 BDP에서 이 동글가위가 두 내각의 크기를 이제 나타내기 때문에 동글가위 합이 60도라서 여기는 얘네들까지 각의 크기 계산해 보시면 하나, 둘, 셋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 나머지 한 각이 120도라서 여기도 120도인 거예요. 막꼭지각이니까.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시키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조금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정도의 문제들까지 풀게 되면 합동인 가정들을 다 써놔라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는 않을 텐데, 아무튼 초반에는 이런 문제가 있지는 않고 이렇게까지 각의 크기 묻는 문제를 있지가 않고요. 어쨌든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서 그 이유를 쓰기는 하셔야 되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비원교재 21-2에서 24-2번까지 해놓으시면 됩니다.